자, 소개해드릴 코인은 헤데라 코인입니다. 헤데라 코인, 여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 Real World Asset RWA라고 하죠. 자, RWA가 뭡니까? 실물 자산입니다. 자, 실물 자산의 가장 큰 핵심적인 요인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헤데라 코인이다 라는 부분을 바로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블랙록이 MMF가 뭡니까? 펀드입니다. 자, MMF를 만들 때 해당되는 그 부분에 참여했던 게 바로 헤데라 코인이다. 근데 이걸 보고 블랙록의 공식 파트너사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은 아니죠. 참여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리고 헤데라 코인이 Real World Asset, 그러니까 RWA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방 압력을 주는 걸까? 물론 이 블랙록의 공식 파트너사가 아니다, 실망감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이렇게나 많은 하락폭을 가져올 수는 없다라는 거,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할까 하거든요. 말 그대로 헤데라 코인, 어떠한 코인인지 우린 그 부분을 먼저 알고 투자해야 되겠죠. 자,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헤데라 코인 지금 현재 23%나 하방 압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떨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이 190원 라인을 유지하느냐 유지를 못하느냐, 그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근데 현재 시장이 미국 증시부터 전체적인 코인 시장에 하방 압력을 주고 있는 이유, 그 부분이 대외적인 이벤트로 나왔다라고 한다면 우린 이 부분을 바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내일 종가 기준으로, 그러니까 업비트 기준으로는 9시가 종가 바뀌겠죠. 그 기준으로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 그 과정을 가져야 된다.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미국 주식 선물 시장 또한 하방 압력을 같이 가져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나 나스닥부터 다우가 모두 하락하고 있는 그 부분이 코인 시장에는 당연히 그 영향을 그대로 끼쳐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자, 코인이고 주식이고 커플링화 되어 있다. 뭐 요즘 디커플링 된다 라는 분도 말씀을 많이들 하시지만 커플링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라는 게 뭡니까? 기업들의 가치를 평가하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근데 이러한 기업들 그리고 기관들이 투자했던 곳이 코인 시장이다. 그러면 기업의 가치가 떨어진다면 당연히 코인 시장 또한 하방 압력을 가져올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코인 시장에 그대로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먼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시간 해당되는 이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 것인가, 그 부분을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헤데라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모멘텀을 들어보시고 매도 결정을 하셔도 충분하다. 그리고 급등을 했다, 다시 또 급락을 했다. 근데 그 이유 자체가 블랙록의 공식 파트너사가 아니다, 이 이유가 충분히 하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긴 하겠지만 참여한 부분은 맞고 RWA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도 맞다라고 한다면 상승의 모멘텀은 변동이 없다라는 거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의 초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할 것인가 하나씩 하나씩 오늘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자, 그 부분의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블랙록에 울고 웃는 이 코인, 바로 헤데라 코인을 보고 말합니다. 자, 블랙록과 협업한다는 소식에 105%나 급상승을 보였고 정식 협업이 아니다라는 외신 보도에 따라서 소폭 하락하고 있다. 20%가 넘는 하락 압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물론 100% 올라왔는데 20% 떨어지는 건 대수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100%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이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20%나 떨어지니까 그대로 손실 구간을 가져오고 있죠. 근데 여기서 바로 매도할 것이냐, 아니면 이 해당되는 헤데라 코인의 상승 모멘텀을 뭔지 체크를 먼저 할 것이냐, 그게 더욱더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뉴스를 한번 보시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블랙록이 MMF를 만듭니다. 근데 헤데라 블록체인에서 토큰화하는 RWA의 확실한 값어치를 만들어내겠다. 그에 대한 가치 상승력이 추가적인 105%의 상승력을 크게 가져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 헤데라 코인 자체가 이 블랙록에만 연결되어 있느냐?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블랙록부터 그 전에 사우디의 중동 자금, 그리고 미국 연준의 인정받기까지 앞으로 시장 관망은 더욱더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그 기대감을 같이 만들어냈었거든요. 자, 우선은 이 블랙록이 RWA에 걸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우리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블랙록 그리고 JP 모건도 픽했다. RWA 코인의 급등한 이유는 무엇일까? 당연하겠지만 이 RWA라는 건 실물 자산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력을 높였던 이유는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 ETF가 나오면서부터죠. ETF가 나오면서 코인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이젠 제도권 자금으로 들어가면서 전체 금융시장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바로 ETF. 이게 바로 펀드입니다. 근데 그 펀드가 펀드를 넘어서 이제는 RWA 펀드까지 신청했던 블랙록이 확실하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작용한다는 건 AI 그리고 밈코인 그리고 RWA로 넘어가는 시선을 만들어냈다. 그 테마를 만들고 있는 게 바로 블랙록이라는 거. 말 그대로 블랙록이 SEC에 처음으로 RWA 펀드를 신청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자금력이 동원될 수 있는 것을 만들어냈죠. 자, ETF에 열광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펀드라는 거예요. 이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고래들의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고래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다. 그만큼 코인 시장에 이 기관들 기업들 자금이 유입되었는데 당연히 이 기업들의 가치가 떨어지는 주식시장이 흔들린다면 코인 시장 또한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블랙록에 해당되는 공식 파트너사다 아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블랙록이 투자하고 있는 RWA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헤데라 코인이라는 게 더욱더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헤데라 코인, 그러면 요즘 들어 반짝하고 움직이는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가 않죠. 자, 보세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헤데라 코인은 사우디 쪽의 중동 자금을 먼저 끌어들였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2024년도 2월 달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헤데라는 사우디 정부와 기술 개발 지원 제휴를 맺었다. 그만큼 중동의 자금력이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는 게 헤데라 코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동 자금뿐만이 아닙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 헤데라 어떠한 곳에 연결되어 있습니까? 바로 연준입니다. 연준 페드나우에 참여를 하면서 확실한 헤데라 기반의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는 부분이 미국 연준 해당되는 기준금리를 결정하고 있는 이 중앙은행 또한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이 바로 헤데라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추가적으로 작용하게끔 만들었죠. 근데 이게 미국과 중동 지역 이 두 나라만 뿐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제1금융권 신한은행 또한 해당하는 SCB 테크X에 해당하는 기타 금융기관 헤데라의 네트워크를 통한 두 번째 스테이블 코인 선구매 시범 검증을 완료했다. 이게 언제 나왔습니까? 2023년도예요. 그만큼 기간이 엄청나게 오래되었고 그 부분은 이 헤데라 코인 자체가 앞으로 금융시장에 끼칠 영향력은 더욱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물론 블랙록의 공식 파트너사라면 더욱더 좋긴 하겠죠. 근데 공식 파트너사 되기 전에 이미 참여를 먼저 한다는 거. 그 부분 또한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참여를 하고 블랙록 또한 확실하게 다시 공식 파트너사로 인정받는다. 그러면 지금 하락했던 그 부분 당연히 이해가 되겠죠. 왜? 고래들은 추가적인 비중을 추가하기 위해서 변동성 있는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헤데라 코인을 낮추고 움직이겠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린 그 관점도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헤데라 코인, 네, 하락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헤데라만 하락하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모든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 시바이누 또한 마찬가지고요. 리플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코인들의 움직임 속에서 헤데라 코인 당연히 시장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어느 라인에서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형성하느냐, 그 지지 라인들을 확인하고 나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비중을 추가해도 되고 확실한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서 수익 구간을 늘려가도 된다는 거.
헤데라 코인 블랙록 MMF에 참여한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의 RWA의 펀드를 출시하면서 확실하게 투자의 가치를 높였다는 것처럼 헤데라 코인 또한 이 RWA의 핵심적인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추가적인 반등 구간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매도하지 마시고 안정적인 비중 관리를 통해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